네, 안녕하세요. 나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세력캐스터TV의 청하입니다. 여러분 지금 나우로보틱스 차트 보고 계신 분들 중에요, 뭐 이런 생각 드는 분들 분명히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12월 12일 날에 하루 만에 강한 급등이 좀 나와 주었어요. 자, 이날 차트 보면서요, 이런 기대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자, 시작인가? 자, 로봇주 제대로 붙었나? 뭐 이번엔 좀 다를 수가 있겠다. 자, 그런데 오늘 차트 보니까 어떤가요? 자, 갑자기 윗꼬리가 엄청 길게 달리면서 진짜 멈춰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머릿속에서 바로 이런 생각 들어옵니다. 자, 이거 뭐야? 급등 하루짜리였나? 여기서 끝난 거 아닌가? 지금 들어가면 고점인가? 자, 여러분 이 질문 드는 거요, 너무 정상입니다. 자, 오히려 이 타이밍에 아무 생각 안 드는 게 더 위험하다. 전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근데요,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거 내 얘긴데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요, 지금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자, 왜냐하면 오늘 방송은 그냥 차트 설명하는 방송이 아니라 왜 하필 이날 급등이 나왔는지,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왜 현재 이렇게 윗꼬리 달고 멈춰 있는지, 그리고 이게 끝인지 준비 구간인지 이걸 연결해서 보는 방송이고요. 자, 좋아요 눌러두시면 중요한 포인트 놓치지 않게 제가 더 천천히 정확하게 짚어갈게요. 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 방송을 켠 이유는 이 불안한 질문들에 대해서 뭐 괜찮다 혹은 안 괜찮다 뭐 이런 거 단답으로 답하라고 큰 거 아니고요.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차트에서 지금 못 보고 있는 장면을 같이 보려고 켠 방송이에요. 저는 솔직히 이 차트 보면서요, 불안보다 기대가 먼저 들었어요. 자, 뭐 잠깐만, 12월 15일, 12일 급등이 있었고 오늘 윗꼬리로 멈췄는데 이거 지금 끝내는 그림 아닌데? 자, 왜 이 느낌이 드는지, 그리고 왜 지금 이 시점에서 보면 무서워서 던질 사람 있고요, 막연히 기대만 할 사람 있고요, 그 다음에 준비하고 다음을 볼 사람, 이렇게 명확하게 갈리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지금부터 제가 하나 좀 풀어볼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중요한 내용 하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차트에서 나는 어디서 판단해야 되지? 이 질문 하나라도 드는 분들이요. 자, 나우로보틱스에서 나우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자, 지금 솔직히 말해서요, 나우로보틱스 돈 벌 기회 있고요. 자, 계좌 흔들릴 가능성 위험도 같이 있는 자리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고요. 자, 이 두 가지를 구분을 못하면은요, 결과는 하나입니다. 자, 이 방송 끝나고요, 차트 다시 보면은요, 분명히 이 말하게 될 거예요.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그때 문자라도 남겨볼 걸. 지금 이 순간 나우로보틱스의 나우 문자 하나 남기세요. 지금 기준 못 잡으면요, 다음 파동은 이미 지나간 뒤가 될 거다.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자, 한번 흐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최근 나우로보틱스 흐름 보면은요, 딱 한 단어로 좀 정리가 된다고 해요. 저는. 자, 테마를 동반한 상승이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요, 테마 없이 오른 종목은 윗꼬리 한 번에 그냥 끝나버립니다. 자, 근데 이 종목은요, 자, 로봇 섹터 지금 뭐가 있죠? 전체적으로 기대되고 있죠. 자, 그리고 뭐죠? 외인 수급 유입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정책, 산업 기사 동반되고 있어요. 자, 이 세 가지가 같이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요, 캔들이 빠르게 서고 거래량이 붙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연히 튄 종목 그런 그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오늘 캔들 다들 이거 보고 겁부터 나셨을 겁니다. 이거 윗꼬리 길게 달린 거. 여기서 대부분은 이렇게 판단합니다. 끝났다. 자, 근데 여러분, 진짜 끝날 때 차트는 이렇게 안 나오는 그림이 많습니다. 진짜 끝나는 차트는요, 자, 뭐죠? 장대 음봉, 거래량 폭증, 다음날 반등 시도조차 없어요. 자, 오늘은 캔들은요, 그게 아니죠. 오늘의 캔들의 의미는 딱 하나입니다. 위로 한번 밀어봤어요. 자, 위에서 물량은 나왔죠. 근데 아직 판을 접지는 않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추세 붕괴 신호가 아니고요, 속도 조절 신호에 가깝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캔들은요, 상승 초입보다 상승 중반부에서 더 많이 나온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나옵니다. 자, 최근 호재랑 연결이 돼요. 제가 이 차트를 보면서 기대를 왜 느끼냐면요, 차트만 단순히 놓고 보는 기대가 아니라요, 호재랑 이거랑 같이 보면은 그림이 달라져요. 자, 최근에 로봇 산업 기사들 보셨죠? 자, 로봇 산업 그리고 반도체 다음 먹거리다. 자, 그 다음에 뭐죠? 정부, 지자체 로봇 생태계 지원. 자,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순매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뉴스로 끝났다면 차트도 하루 이틀 그냥 반짝하고 끝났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요, 뉴스, 그 다음에 수급, 차트, 이 순서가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 말이 뭐냐, 이 종목을 단타로만 보는 시선 말고요, 한 번 더 위를 보는 시선이 시장에 존재한다. 그 다음에 그래서 오늘 같은 윗꼬리는 이 도망가는 신호가 아니라 뭐다? 아무나 태워주지 않겠다 라는 신호로 저는 보이고 있어요. 정말 아무나 태워주지 않겠다. 자, 여기서 지금 제일 중요한 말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나우로보틱스는요, 사야 된다.
팔아야 된다를 말할 자리라기보다는요, 지금은 대응 기준을 만들어야 되는 자리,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이 종목 앞으로 두 가지 중 하나로 갈 거라고 예상해요. 자, 조정, 그 다음에 매물 소화, 그 다음에 재시동, 그 다음에 힘 빠진 척 하다가 다시 거래량, 자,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간다. 그런 그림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 둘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준비 안 한 사람은요, 무조건 흔들린다는 거예요. 진짜 많이 흔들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희망이 아니다. 뭐다? 기준이다. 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 지금 자리는요, 이미 끝난 자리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아무 생각 없이 들고 갈 자리 아니다. 자, 산업 기대감 살아있고요. 수급 아직 빠지지 않았고요. 자, 차트는 뭐다? 속도 조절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차트를 보면서 겁보다는 다른 움직임을 준비해야겠다는 이 기대가 먼저 들고 있어요. 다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기대는 준비한 사람의 몫이다. 지금은 고민만 할 시간이 아니라 대응할 시간이다. 저는 여기서 준비 안 하면은요, 다음 파동 나왔을 때 돈 버는 사람은 이미 다 자리 잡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가서 뒤늦게 따라가면요, 그건 수익이 아니라요, 리스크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생각해요. 자, 돈은 벌 때, 움직일 때 버는 게 아니라요, 움직이기 전에 준비한 사람이 가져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지금 이 자리에서 어디를 보고 어디를 판단하고 어디를 결단할지, 자, 기준 잡고 가실 분들만요, 지금 행동하세요. 자, 저한테 문자 나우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거 놓치면은 다음 파동, 다음 자리에서 이 차트 보면서 분명히 말하게 될 겁니다. 아, 그때 뭐다 준비했어야 됐는데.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겠고요. 자, 제게 문자 주신 분들의 앞으로의 일주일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11월 18일 날에 제가 노타 이 종목을 제가 정말 바닥권에서 정말 처음 영상을 제작했었고, 이 조회수 25회 안에서 정말 문자 주신 몇 분 안 되는 분들에게 제가 이 종목을 안내를 드렸어요. 요 날짜에 정말 낮았던 요 날짜에 안내를 드렸었고요. 자, 이 종목 어떻게 됐나요? 자, 정확히 9일 만에요. 무려 84%, 약 80%가 넘어가는 수익률권이 나왔고요. 해당 기간에 저한테 문자 주신 정말 몇 안 되시는 그 구독자님들만요, 요때 제가 직접 타점 문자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큐리오시스 제가 11월 19일 날에 정말 이때도 마찬가지로 바닥권에서 제가 처음에 이 종목 매수 관점 보셔도 좋다고 제가 안내를 드렸고, 저한테 문자 주신 몇 안 되는 분들, 자, 이분들 어떻게 되셨을까요? 정말 제가 요때 영상 찍으면서 문자 주신 분들 매매 타점 드렸고요. 자, 정확히 일주일 만에 얼마나 갔나요? 무려 65%, 약 60% 이상 수익 챙겨가는 제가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자, 저는요, 이 불확실성 그것을 기회로 바꾸는 사람은요, 위기를 대처하는 순간 이미 한 발 앞서 나가고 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되게 혼란스럽고요, 예측 불가능한 이 시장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단 7일 만에 이 평균 70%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들이 택한 건 위험한 추측이 아니고요, 우리 불확실성에 대처하는 정확한 방법이었어요. 요즘 시장은 누구나 불안합니다. 정보는 넘치고 방향성은 흐릿하고 어제의 기준이 오늘은 무너져 버리죠. 자, 문제는 이 불확실성을 없앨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대처하는 방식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 환경 속에서 한 그룹은 평균 7일 만에 70%의 평균 수익을 경험을 했죠. 자, 이들은 시장을 예측하려 들지 않았어요. 이 대신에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스스로 통제 가능한 기준과 행동 원칙을 만들었고요. 자, 먼저 그들은 불확실성을 직시했어요. 시장 탓 대신에 내가 관리할 수 있는 것에 집중했죠. 자, 명확한 체크리스트, 짧은 피드백 루프, 감정 대신 데이터에 의한 그런 판단, 이 세 가지가 언제나 어디서나 적용 가능한 안전장치였습니다. 둘째는 하루 단 몇 분이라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개선을 쌓아갔습니다. 자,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더 단순하고 더 기준 중심적으로 움직였고, 바로 그 점이 결과를 안정시키고 성과를 끌어올린 그런 핵심이 됐죠. 자, 그렇게 평균 기간 단 7일입니다. 시장은 그대로였지만 그들의 대응 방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변화는 이 70%의 평균 수익이라는 이 눈에 보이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시장이 아닙니다. 이 불확실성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질문은 이렇게 바뀝니다. 이 불확실한 시장을 두려워할 것인가? 아니면 그 불확실성에 대처할 수 있는 우리가 뭐다? 이 7일을 시작할 것인가? 당신의 다음 일주일은 어떤 변화를 만들 준비가 되어 있나요? 지금 그 변화를 줄 종목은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시장 되게 불확실하다고들 하시죠. 그런데 바로 이런 순간에 남들이 보지 못한 이 틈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그 종목은요, 이 단순한 관심 종목이 아닙니다. 최근 시장 흐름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의미 있게 움직이고요, 새로운 트렌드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놓치면 뒤늦게 따라가기만 바쁜 흐름, 먼저 본 사람만이 우리가 뭘 잡죠? 기회를 잡습니다. 지금부터 이 종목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포인트를 주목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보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장 겉보기와 달리 이 기회가 숨어있죠. 이 종목 단순한 유망주가 아닙니다. 최근 업계 동향과 데이터를 보면 성장성은 물론 핵심 경쟁력과 차별화된 기술력, 그리고 아직 주목받지 않은 이 잠재력까지 갖추고 있어요. 무엇보다 시장에서 충분히 주목받지 않은 지금이 이 진짜 기회입니다. 앞서가는 투자자라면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종목, 어떤 포인트를 잡아야 하는지 눈으로 직접 보시면
한눈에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놓치면 뒤늦게 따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 지금 주목해야 합니다. 집중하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문자로 기회 발송해주세요. 그럼 제가 이 종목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